울산 지역 주택 매매 거래가 급감한 것이 울산시의 세수 감소와 부동산 업계의 폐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거래 활성화를 위한 방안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. 조창래 기자입니다.
올 들어 10월까지 울산 지역 주택 매매 거래량은 9,461건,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3,400여 건, 36.3%나 줄었습니다. 또 10월 울산 지역 주택 인허가 건수는 369건으로 1년 전보다 73% 감소했고 주택 착공 건수도 95건으로 67.5% 줄며 주택 경기 침체를 반영했습니다. 이처럼 부동산 거래 절벽이 본격화되면서 울산 지역 부동산 중개업소 2,200여 개 가운데 160개 정도가 이미 문을 닫았습니다. 주택 거래가 줄면서 인테리어와 이사, 청소 등 주택 매매 관련 소상공인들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
뭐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가다 보니까 이사 물량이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. 이사하는 사람이 좀 몸을 사시는 것 같아요.
거래 감소는 또 울산시의 세수 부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울산시의 전체 지방세 수입 1조 4천억 원의 33%에 달하는 4,442억 원을 취득세가 차지하는데 이대로라면 200억 원 가까운 세수 결손이 예상됩니다. 여기에 울산은 설상가상 인구까지 35개월 연속 줄어들면서 거래 절벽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침체된 부동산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거래세가 인하돼야 한다는 주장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미 보유세를 올려놓은 상태라서 거래세를 줄이는 방향이 조세 개편이 좀 바람직한 거라고 봅니다.
최근 국회를 중심으로 OECD 평균보다 4배나 높은 부동산 거래세 비중을 낮추려는 움직임이 일고 있어 논의 결과가 울산 지역 부동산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. MBC 뉴스 조창래입니다.